내 곁으로 온.
십육구군 이바구로.
네, 부산의 열여섯 개 구군의 새로운 소식, 사건, 현안들을 리포터가 직접 자세히 들여다보는 코너입니다. 일육구군 이바구로 오늘은 김도경 리포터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도경 리포터입니다.
네, 자 오늘은 열여섯 개 구군 중에 어느 구로 가서 시민들 이야기를 들어봤습니까?
네, 이번엔 부산 진구와 연제구에 다녀왔습니다. 요즘 배달 어플의 수수료로 인해서 소상공인들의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최근 부산시는 소상공인 부담 완화를 위해 신한은행과 협력하여 공공배달앱 땡겨요를 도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소상공인과 시민의 의견을 알아보기 위해 부산 진구와 연제구에 다녀왔습니다.
네, 자, 이 땡겨요라는 거 저는 광고로 접했었는데 이게 공공배달 앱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땡겨요 어플은 이천이십이 년에 지역의 소상공인들과의 상생을 목적으로 시작된 어플 서비스인데요. 현재 모든 지역에서 사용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점차 확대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올해 부산시와 상생 협력을 추진하게 된 계기에 대해 신한은행 땡겨요 사업단 전성우 대표에게 물어봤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땡겨요는 지역 소상공인과의 상생을 목적으로 해서 지난 아, 삼 년간 많은 자영업자들의 매출을 증대시키고 수익성을 높이는 일을 땡겨요가 하고 있었습니다. 부산 시민들께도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 부산에 소재한 음식점 사장님들의 매출을 증진하기 위해서 이번에 특별히 부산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부산시의 공공배달앱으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예, 상생을 목적으로 하는 앱 서비스인 만큼 소상공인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부산 지역의 소상공인과 고객을 위한 다양한 혜택으로 기존에 있던 배달앱과는 차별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부분이 있는지 이어서 함께 들어보시죠.
땡겨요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은 지역화폐를 쓰실 수 있고 온누리 상품권과 같은 여러 정부 정책을 쓸 수 있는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더불어서 이번에 발행하고 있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이나 농림부에서 발행하고 있는 소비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수료 감면과 여러, 어, 수수료가 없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지만 더불어서 신한은행 땡겨요는 정산도 빠른 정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전에 받은 매출에 대해서는 오후에 바로 입금해주는 당일 정산 서비스부터 카드 대금인 경우에도 D 플러스 이 일에 정산이 되는 빠른 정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수수료가 낮아지니까 소상공인들의 숨통이 정말 확실하게 트일 것 같네요.
네.
그러게요.
네, 맞습니다. 입점 수수료와 월 이용료 그리고 광고료까지 없이 이 퍼센트의 수수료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네.
제가 살펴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가게가 이 땡겨요 어플에 이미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이번 땡겨요 어플의 가입 조건이 실제 소상공인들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 사장님들께 직접 여쭤봤습니다. 소상공인들의 목소리 바로 들어보시죠.
어, 일단은 그냥 수수료 자체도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수수료가 싸니까. 그리고 자- 가장 큰 게 정산 같은 경우에는 빨간 날이 많은 날은 솔직히 사장들은 죽어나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그 기간 동안 정산이 한 푼도 안 들어와요. 근데 땡겨요가 제일 메리트가 있는 게 땡겨요는 조금 조금씩이라도 정산을 꾸준히 해줘요. 매일매일.
땡겨요 이번에 정산도 받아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땡겨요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하루 이틀 정도 빠른 것 같아요. 아, 뭐 빨리 들어오고 바로바로 들어오면 확실히 도움이 되기는 하죠. 그래도
최근 일 년 삼간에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땡겨요를 많이 좀 이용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예, 이게 그래서 여러 가지 수수료는 뭐 말도 못하게 얼마 엄청 싸고, 예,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거죠. 예.
정산이 좀 빠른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뭐 그런 부분도 혹시 도움이 되시나요?
예, 빠릅니다. 예, 마, 맞아요. 예. 예, 많이 도움이 되죠. 예.
오, 거기에 정산도 빠르게 된다고 하니까 가게를 운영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낮은 중개 수수료와 당일 정산 서비스 그리고 마케팅 지원 등의 조건이 소상공인들에게는 정말 큰 장점으로 다가왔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배달 어플 없이는 가게를 운영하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황인지라 기존 배달 앱에서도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유지하고 있었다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음.
기존의 배달앱 수수료가 대체 어느 정도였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봤습니다.
평소에 너무 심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좀 많이 심하거든요.
다른 데는 뭐 십몇 프로 뭐 이렇게 떼가는데 그렇죠. 다른 데는 육 점 팔 퍼센트인가 칠 점 팔 퍼센트 기본인데 거의 오 퍼센트 정도, 사, 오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나죠. 기본 수수료가.
무조건 수수료를 무조건 칠 점 칠 퍼센트가 떼가요, 지금요. 그러니까 저가 광고를 자기네들을 통해서 광고를 내지 않으면 자기 싫으면 하지 마라. 이런 그거니까 울며 겨자 먹기 싫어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면 공공앱 땡겨요. 또 기존의 배달 어플 수수료 차이가 사, 오 퍼센트가 난다고 하면 정말 큰 거네요, 이거는.
네, 정말 큰 차이가 나는데요. 기존의 배달 어플 수수료에 대한 부담감이 정말 크게 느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 경제 상황에 따라서 어플에서 조금씩 수수료를 조정해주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 조정된 수수료마저 소상공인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수준이었다는 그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네. 음.
예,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이 많이 이용을 해줘야겠지요. 부산 시민들은 공공배달앱 땡겨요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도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부산 시민들의 목소리도 들어봤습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일단은 다른 어플들은 수수료가 좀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실제로도 좀 그렇게 느끼고. 근데 이런 공공 앱이 생기고 또 좀 알려지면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수수료 부담은 낮아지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쿠폰이나 캐시백 같은 걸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이제 동백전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도움이 되죠.
저는 소비 쿠폰이나 동백전 캐시백 같은 혜택을 받으면서 이제 배달 음식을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좀 부담이 덜어질 것 같아서 그런 기대가 좀 있습니다.
아, 제가 주변에 가게를 하는 지인이 많은데 수수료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땡겨요는 수수료가 낮다고 해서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고 저희 지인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되게 많이 돼요. 민생회복지원금을 쓸 수 있다고 들었어요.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거니까 지역 활성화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소비 쿠폰이나 지역 화폐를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하지만 이 소상공인분들이 우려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저도 직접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이 땡겨요가 자체 배달 서비스인 땡배달을 도입을 할 예정인데 우려하는 부분이 이제 있더라고요.
음.
기존의 운영 방식인 가게 배달은 가맹점주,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배달 대행사를 직접 계약해서 개별 가맹에 대한 관리비를 추가로 지출을 해야 했지만 이 땡배달이 도입이 되면 배달 대행사와 협업해 라이더 매칭부터 음식 전달까지 전 과정을 직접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네.
근데 이게 민간 배달앱의 자체 배달 방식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에 따른 구조적 문제, 이제 업주에게 부담을 떠넘기는 구조가 되풀이될 수 있다는 점인 건데요. 특히 이 소상공인분들은 배달료가 부과되는, 소상공인들에게 배달료가 부과되는 이 무료 배달 서비스가 반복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 어플이 갖고 있던 문제점들이 이제 새로운 이 앱에서도 생기는 게 아닌가. 배달료에 대한 불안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어, 배달료 중요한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방안이 있습니까?
네, 기존 민간 앱 어플과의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땡겨요 관계자에게 직접 한번 여쭤봤습니다.
땡배달 서비스는 가맹점주와 고객이 일정한 비용을 같이 분담하는 구조로 운영하게 될 것이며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가게 배달과 병행해서 운영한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가게의 형편에 맞게 땡배달을 중복해서 쓰실 수도 있고 필요한 경우에만 쓰실 수도 있고 안 쓰실 수도 있는 여러 가지의 선택권을 오롯이 가맹점, 어, 음식점 사장님들께서 결정하실 수 있는 서비스라는 데 경쟁력이 있는 거고요.
예, 상생이라는 본래 가치를 위해서 아무쪼록 가맹점주의 부-, 배달비 부담을 덜어주는 방향으로 사업이 운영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땡겨요 어플에서는 소비자가 신한은행 계좌를 이용해서 결제를 하면 은행 자체에서 배달료를 지원을 해주면서 배달비에 대한 부담을 소상공인들에게 절대 전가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도 함께 덧붙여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배달 어플의 수수료 절감, 정산 혜택뿐만 아니라 부산시 소상공인을 위한 자금 지원 계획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부산시 소재의 자영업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한 금융 서비스도 함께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신한은행 땡겨요 사업단 전성우 대표에게 듣고 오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부산 지역에만 저희가 이백억의 특별 그 대출 상품을 공급할 예정인데요. 금리가 이 퍼센트 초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땡겨요에 가맹하신 어, 음식점 자영업자분들께서 아주 쉽게 받으실 수 있는 저리의 파격적인 금융 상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땡겨요를 통해서 어, 매출 증대뿐만 아니라 금융 서비스도 어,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부산시와의 상생 협약을 통해서 부산시 지역에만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특별 대출을 좀 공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경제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가계 매출과 가계 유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정말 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일 매출을 미리미리 입금해 줄 수 있는 서비스 등 땡겨요 입점 가맹점주만을 위한 금융 서비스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전달해 주셨습니다.
예, 이번 협약이 단순한 서비스 도입이 아니라 소상공인과 지역 경제 모두를 위한 진정한 상생 협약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땡겨요 어플을 직접 이용하는 사장님들, 소상공인 분들께서 이번 협약을 통해 어떤 기대와 바람을 가지고 계신지까지 들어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땡겨요가 그나마 지금 가장 많이 사람들이 저- 조금 접하려고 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빨리 이 부분이 조금이라도 홍보가 되고 손님들이 땡겨요로 와주신다고 하면 저희야 너무 감사하죠.
네.
이게 점점 잘 되면 잘 될수록 이게 조금씩 변화하잖아요. 수수료 같은 걸 지금 이 상태에서 뭐가 더 안 올라갔으면 <laughs> 좋겠어요.
지난번에 했었던 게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흐지부지 될 것 같았는데 좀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긴 있습니다. 네.
땡겨요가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부산시도 정부, 지금 지자체 단체 차원에서 좀 지원을 해서 같이 움직여주면 보다 더 빠르고 크게 좀 성장, 성장도 하면서 소상공인들 크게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번 민관 협력이 단순한 배달앱이 아니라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줄여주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직접 취재해 보시니까 어땠어요?
네, 제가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건 사실 평소에도 이 부, 배달 수수료의 부담이 좀 높다는 건 알 수, 알고 있었지만 이 배달앱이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수수료 부담을 더 굉장히 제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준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제 주변에도 실제로 자영업을 하는 지인도 많고 저희 부모님도 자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생 협력이 더 확대가 되어서 우리 지역 결, 경제가 더욱 활성화가 되고 소상공인들에게는 좀 더 부담을 덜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일육구군 이바구로 김도경 리포터와 함께 살펴봤고요. 어, 민간 배달앱 땡겨요에 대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일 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어, 김도경 리포터 보내드리면서 휘